구아름다움, 구아름다움, 구아름다움. 안녕하세요, 구아름다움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소소한 마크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호박을 쓸 수 있다는 것은 아시고 계시나요? 아시는 분들도 몇 있겠지요. 근데 이 호박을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정말 사소하죠? 야야. 응? 3인칭 전방으로 보죠. 못생겼네요. 크크. 이건 소소한 겁니다. 네. 아시는 분들도 계셨겠죠? 호박 벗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 어느 정도 착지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착지하는 부분, 여러분은 아시나요? 이 부분으로 아주 멋진 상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게 무시하면 안 돼요. 특히 마크에서 밤이 됐을 때 밤하늘이 이렇게 쫙 펼쳐지면은 와 하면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상황극으로 여긴 어디지? 와, 갇혔다! 저기 구멍이 있다. 올라가 보자. 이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마크 소소한 팁이었습니다.